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이 키위 나무요. 미니 키위 와사비 샤꾸라는 이 미니 키위를 제가 오늘 한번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포트가 너무 작잖아요. 좀 큰 분으로 옮겨주려고 생각을 하고요. 요거 에리몬 산철쭉 요 아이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걸이대에 한번 걸어볼게요. 그 전에요, 키위나무를, 이게 키위, 키위나무예요. 이게 키위나무고, 요게 암수, 요게, 어, 순, 순, 남자, 요거 여자예요. 이거 좀 보세요. 얼마나 큰지 키위나무가요. 이렇게. 이거 제가 <laughs> 문경에서 사다 심은 지가 십 년이 지났어요. 근데 안 달려요. 요게, 요게 순나무, 순나무고 요게 암, 암, 암나무잖아. 이렇게 커요, 암나무가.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커요. 위로 한번 가볼게요. 위에도 이렇게 커요, 나무가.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이렇게 굵어요. 제 손가락 한 두 배 정도 되는데 한 번도 달린 적이 없어요. 줄기만 무성해 가지고 제가 매일 이렇게 잘라냅니다. 이게 꽃이 와야지 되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산이 안 열려요. 우리 하늘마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지금 크가고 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아이고야, 이거, 이거 보세요. 어머야, 신난다. <laughs> 이게 좀 보세요. 이거 하늘마예요. <laughs> 엄청 컸어요. 엄청 컸어. 주먹, 주먹만 해요. 이거 지금 주먹만 해요. <laughs> 이렇게 해서 키위가 이렇게 안 달려가지고요. 아니, 이제 내년에는 이거를 제가 팔 수 있을는지 없을는지 모르지만 이걸 파서 어디로 시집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 한번 달리나 안 달리나 제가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답니다. 요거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요 화분에다 동국토기에서 요 가져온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요 화분이 의외로 야생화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심을 거고요. 요거는 봤더니만 전부 다 마사로 돼 있어요. 마사로. 그래서 그 비슷하게 심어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처음처럼 그 야생화 사장님께서 쓰시는 어, 야생화 전문 용토예요. 요거를 제가 좀, 어, 얻어왔어요. 저도 도전해 보려고. <laughs> 요거 좀 심어보고 익숙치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 여기다 백 퍼센트 여기에다만 심으신대요. 흙을 전혀 안 쓸 것이고 이게 일곱 가지 정도가 이렇게 혼합이 된 흙이라고 하시네요. 어, 그런데 아, 저는 여기가 이게 굉장히 익숙치가 않아서 요거 약간 믹스한 거를 요렇게 요 정도 한 삽 넣어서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아직 제가 이렇게 흙이 안 들어간 용토는 아직도 익숙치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죠? <laughs> 물마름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자, 이, 이렇게 생각을 해도 전부 다 이게 뭐 그냥 저기 배수 쭉쭉 잘 되게 그렇게 돼 있죠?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심어 볼게요. 조금만 넣어서 아주 아주 흙을 너무 사랑하기보다는 이렇게 배수가 잘 되는 이런 용토에 심는 게 아직은, 어, 적응이 안 돼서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심어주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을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 볼게요. 야, 그 조그만한 화분에서도 그렇게 잘 키우시는데, 어, 그렇게 심으시면은 물을 매일 줘도 괜찮대요. 그런데 물을 매일 주다시피 하면은 저, 우리 저희들은 조금 좀 힘들죠. 저도 좀 매일 주는 건 좀 힘들어요. 매일 주는 것도 있고 이틀에 한 번 주는 것도 있고 저는 막 이렇게 분류가 돼 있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거를 한번 심어 봤고요. 한쪽으로 나무가 기울어져 있어요. 요건 뭐 내년에 요렇게 잡든지 어쩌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무 자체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가벼운 흙들이 있어가지고 물을 주면 요게, 어, 둥둥 떠다닐까봐 약간 요렇게 위에다가 마사로 이렇게 복토를 좀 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갖고 요거 키위나무를 한번 심어 봤고요. 요것도 한번 심어 볼게요. 이건 뭐 너무 쉽네요. 너무 쉬워. 요렇게 해서 자, 흙 붓고 자, 요렇게 해갖고요. 자, 요것도 아이고 굉장히 작은 포트에 있어요. 자, 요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요거는 뭐 흙 안 걷어내도 잘 활착이 될 것 같아요. 자, 완전히 마사에 있어요. 마사에, 마사에만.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심어 볼게요. 그래도 여기는 녹소토도 있고 휴가토도 있고 저곡토도 있고 요게 또, 어, 분재에 그런 쓰는 그런 야생화 흙이라서 영양가가 있는 흙이 좀 있죠. 마사보다는 훨씬 영양가 있습니다. 지금. 자, 요렇게 해서 심었고요. 이렇게 심고 나서 복토 좀 해줄게요. 이게 녹소토 이런 게 가벼워서 물을 주면 아마 저기 가벼워서 날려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물 한번 줘볼게요. 물은 뭐 줄줄줄줄 마음껏 줘도 괜찮습니다. 이 야생화 흙은 여름에 뭐 어떨 땐 아침 저녁으로도 막 준답니다요. 물을 그렇게 줘도 뭐 무르거나 이런 건 없답니다. 그래서 그런 게 또 장점이고요. 단점으로는 물을 자주 줘야 된다. 이런 게 또 단점이죠. 자, 물 한번 줘볼게요. 아주 그냥 시원하게 줍니다요. 배수는 뭐 너무너무 잘 되고 있죠, 지금. 위에 뭐 전혀 고이지도 않고 있어요. 자, 이렇게. 요런 철쭉은 지금 이제 막 꽃눈이 오고 올 때가 올 시기거든요. 요런데 꽃눈이 오고 난 다음에 어, 내년에 요거를요, 이, 저 수형을 저기 그 잡으시면 돼요. 꽃 지고 나서 제가 철쭉 그런 것도 많이 가, 저기 영상에 담아드렸는데 꽃 지고 나서 이렇게 수형을 잡아 나가시면 돼요. 이런 철쭉들은요. 바로 하면은 이제 꽃 사월이나 뭐 오월에 꽃이 피잖아요. 그러면 꽃 지고 난 다음에 바로 자르면 옆에서 새순이 막 나와요. 가지에서. 그렇게 해서 풍성하게 이렇게 그 꽃을 가지를 받으시면 돼요. 요런 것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요런 게 꽃눈일 것 같거든요. 요런 거. 자, 요렇게 해가지고 물을 주니까 흙이 약간 좀 숨이 죽지요. 요런 식으로. 월동이 잘 된다고 하니까요. 요렇게 물을 줘서 베란다에서는 시원한 창가 쪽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분갈이를 했잖아요. 뿌리를 전혀 안 건드렸잖아요. 바깥으로만 보충해 줬기 때문에 십일월 말일 정도까지는 저기 밭에 둘 거예요. 요렇게 밭에 그냥 요렇게 요 상태로 밭에 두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추위를 겪어야지만이 요런 창꽃 종류, 요런 진달래, 요런 거 철쭉 종류는 겪어야지 꽃이 핍니다. 약간 저온을 겪어야 돼요. 자, 여기다가요, 요렇게 어, 다른 아이들하고 요렇게 같이 서늘한 기운을 요렇게 느끼라고 그냥 여기다 요렇게 밭에다가 요렇게 얹어 두었어요. 요렇게 하면, 어, 십일월 말 정도까지는 영하 한 오 도 이 정도 내려갈 때까지는 여기다 이렇게 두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렇게 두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겹장수매요. 분갈이 하는 영상 좀 올려주세요 이랬는데 제가 분갈이를 해버렸어요. 영상을 담질 못했네요.
반반 했어요. 어, 상토 한 삼십 정도 넣고요. 어, 녹소토를 요것도 이십을 넣었어요. 녹소토를 이십을 넣고 펄라이트 십 정도 넣고 마사를 한 사십 정도 섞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 혼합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상토 삼, 사십에다가 녹소토나 저곡토나 요런 거 있으시면 좀 섞으시고, 어, 삼분의 일 정도로 희석을 하시면 어떨까요? 용토, 녹소토, 저곡토, 그 다음에 그런 거 삼십, 그 다음에 또, 어, 마사 요런 거 삼, 사십 요렇게 해갖고 한번 백을 맞춰서 해보시고, 펄라이트 십 정도 넣으시고 삼십, 삼십, 삼십 요렇게 해서 하-, 해보신 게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요, 요거까지 분갈이를 어저께 했어요. 요거 붓꽃, 요거 새벽 붓꽃 요거 하고, 요거 요게 무슨 저기 그 철쭉인데요. 이름표가 너무나 깊이 들어가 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요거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어, 키위나무하고요, 어, 진달래하고, 어, 부-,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쁘게 잘 키우시기 바랄게요. 요것도 이렇게 이제 꽃이 오고 있습니다. 요렇게요. 요렇게 꽃이 오면 요게 꽃눈이에요. 요거는 뭐 얼어도 괜찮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철쭉 종류는 저온을 겪, 한 달 이상 겪어야 꽃이 핍니다. 그래서 베란다 이렇게 안쪽으로 너무 일찍 안 들이셔도 돼요. 바깥에서 찬 기운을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 꽃이 피려면은요. 요런 꽃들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육하우스였습니다.